안녕하세요 여러분. 의료분쟁 해결소의 의료 전문 변호사 강동관입니다. 오늘은 의료소송 시 환자의 승소 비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로 의료소송을 구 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의료사고와 관련된 상담 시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과연 환자가 의사를 상대로 소송을 해도 이길 수 있는지입니다. 요새는 인터넷이 많이 발달을 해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시기 전에 이미 의뢰인들이 인터넷으로 의료소송에 대해 많이 알아보고 오시거든요. 의뢰인분들이 저한테 상담 시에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이 우리나라는 법이 잘못되어서 의사가 아니라 환자가 의료과실의 존재를 입증해야 한다. 그런데 비전문가인 환자가 어떻게 그 복잡한 의료과실을 입증하냐. 그래서 질 수밖에 없다라던가, 대형 병원은 전부 대형 로펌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재판을 하게 되더라도 대형 로펌 소속의 여러 변호사들이 팀을 이루어서 대응하기 때문에 개인인 환자는 이길 수가 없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같은 내용들이에요. 이런 말씀들이 실제 의료소송의 어떤 실무나 현실과는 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의료소송을 전혀 모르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듣고 정말로 놀랐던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의료소송에서 환자가 승소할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처음 들었을 때는 일 퍼센트가 백분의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고 그만큼 이기기가 어렵다는 것을 과장해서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삼국지를 참 좋아하는데 삼국지를 보면 조조가 백만 대군으로 오나라에 쳐들어갔다가 적벽에서 대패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백만 명이 만 명 곱하기 만 명이 아니라 그만큼 조조의 병사 숫자가 많다는 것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환자가 승소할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말씀을 여러 의뢰인들한테 들었고 제가 하도 이상해서 그 출처를 여쭤보니 인터넷에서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환자가 승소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에 가깝다. 일 퍼센트라는 거는 해석을 잘못한 거라고 설명을 해드렸지만 과연 얼마나 제 설명을 믿으셨는지는 솔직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 이 변호사가 일단 사건을 수임하려고 승소율을 허위로 이야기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 말이 아니라 정말로 의료소송에서 환자가 승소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객관적인 자료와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재판과 관련된 기록이나 통계를 관리하는 곳이 어딜까요? 정답은 사법부, 그 중에서도 법원 행정처입니다.
법원 행정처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작년 일 년 동안의 사법부와 관련된 각종 기록을 정리하여 연감으로 발행하는데, 가장 최근에 발행된 이천이십삼 년 사법연감을 통해 실제 환자가 승소하는 비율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에 일심 민사법원에서 진행 중인 의료소송의 통계를 살펴보면 새로 접수된 사건이 칠백육십팔 건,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소가 제기되어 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이 팔십칠 건으로 총 팔백오십오 건입니다. 이 중에서 법원이 의료진의 의료과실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판단한 결과는 원고 승, 원고 일부 승, 원고 패, 조정, 화해로 전부 더해보니 칠백 건이네요. 이 중 재판부가 의사에게 의료과실이 없다고 판단하여 환자인 원고가 명백하게 패한 경우는 이백육십삼 건으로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는 환자인 원고가 피고에게 손해배상을 받은 경우로 일반인의 인식보다는 상당히 높은 비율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의료소송에서 환자가 승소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일까요? 위 통계를 잘 살펴보시면 원고 승이 몇 건이죠? 네, 아홉 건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총 사건 수는 몇 건이죠? 팔백오십오 건입니다. 팔백오십오 건 중에 아홉 건이면 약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의 비밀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원고 승 판결만을 환자가 승소한 것으로 보는 것은 의료소송의 성격과 실무를 잘 모르는 해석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의료소송은 환자가 의료진의 의료과실로 인하여 재산상, 정신상 손해를 입었으니 그 손해를 배상해달라는 소송으로 민사소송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는 손해배상액을 원고가 일 원까지 특정하여 청구하여야 하는데, 위에서 언급한 원고 승은 환자가 요구한 금액을 법원이 백 퍼센트 인정해줬을 때, 즉 전부 승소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를 이겨도 전부 승소가 아닌 일부 승소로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떤 환자가 일억 원을 청구한 사건에서 구천오백만 원을 받게 되었다면 이긴 걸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무조건 일억 원 청구했으면 일억 원 전부를 받아야만 환자가 이긴 걸까요? 저는 환자가 의사로부터 얼마가 되었건 손해배상을 받으면 이는 법원에서 의사의 의료 과실이 입증되었을 가능성이 큰 것이니 환자가 승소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법원에서 판단한 손해배상 액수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는 의료과실 그 자체와는 다른 영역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손해배상 액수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법원이 여러 요소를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의료소송 또한 다른 소송과 마찬가지로 충분한 준비와 꾸준한 노력으로 승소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의료사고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의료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